직사각형 ABCD에서 EF가 대각선 BD를 수직 2등분할 때 OF의 길이는, 여기는 이제 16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10이 됩니다. 뭐 직각이죠. 이 ABD 삼각형하고 이 빨간색 삼각형은 서로 닮았죠. 닮았기 때문에 닮음을 이용해서 구해야 되는데, 이 빨간색 삼각형을 꺼내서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때 OF의 길이, OF는 OE랑 길이 같죠. 그러니까 여기를 물어본 거죠. 그러면 12 대 16, 12 대 16은 X 대 10이 됩니다. 4로 약분하면 3 대 4는 X 대 10이 되고 4x는 이제 30이 되죠. 그럼 x는 4분의 30 약분하면 2분의 15가 되죠. 1번입니다. 높이가 40인 원기둥이 지면에 닿아 있고 이 원기둥의 한 밑면인 원 O의 중심 위에 A지점에서 전등이 원기둥을 비추고 있다. 지면에 생긴 고리 모양의 그림자의 넓이가 원기둥 밑넓이의 3배가 되었을 때 이 작은 원뿔과 원뿔대의 부피의 비는, 이렇게 빗금친 부분의 넓이가 이 원기둥 밑면의 넓이의 3배, 그러니까 밑면의 넓이가 1이면 여기가 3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 큰 원 전체 넓이는 이제 4가 됩니다. 이 밑면의 넓이가 1이고 큰 원 전체 넓이가 4. 그럼 넓이의 비가 1대 4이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의 비는 1대 2가 되어죠. 1대 2. 그래서 1대 2가 되는데 1대 2는 반지름의 길이의 비이기 때문에 그냥 길이의 비죠. 제곱해서 1대 4가 되는 거는 넓이의 비가 되는 거고, 세제곱해서 1대 8은 이제 부피의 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위에 있는 원뿔과 이 큰 원뿔의 부피의 비가 1대 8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원뿔의 부피를 빼면 이 밑에 있는 원뿔대의 부피가 되고 이 원뿔대의 부피는 7이 되는 거죠. 7. 이 위가 1이고. 따라서 작은 원뿔과 원뿔대, 이 위에 있는 작은 원뿔과 밑에 있는 원뿔대 부피의 비는 1대 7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삼각형 ABC에서 D는 BC 위의 점이고 MN은 이 BD와 DC의 중점 중점이다. 그리고 E와 F도 각각 AC와 AB의 중점이다. 삼각형 ABC 전체 넓이가 30일 때 사각형 AGDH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삼각형 ABC에서 ABD 더하기 ADC인데 AGD는 그러니까 왼쪽 삼각형이겠죠? 왼쪽 삼각형, 이 왼쪽에 있는 빨간색 삼각형 ABD에서 AGD 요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ABD 전체 넓이의 3분의 1이 되죠. 3분의 1. 이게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파란색 삼각형에서도 ADH 이 삼각형 넓이는 이 파란색 삼각형 넓이의 3분의 1이 되죠. 3분의 1. 이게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그럼 AGDH는 ABD, ADC 3분의 1을 묶은 거죠. 3분의 1을 묶은 거고 ABD와 ADC를 더하면 전체 삼각형 더임으로 똑같이 3분의 1이 되고 전체 넓이가 30이었기 때문에 3분의 1을 곱하게 되면 10이 되죠. 차례대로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10이 됩니다. 옳은 거는 이제 4번이겠죠.